그렇다고 우리가 재무제표를 무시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딱 세 가지만 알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몇 개를 팔아갖고 얼마를 벌어들였냐, 총 매출액이야.
매출.
이해가지?
네.
자, 매출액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게 뭐야?
순,
이익.
이익,
엽.
순이익을 보는 거야. 자, 이만큼 매출을 냈는데 그러면 원가 빼고 뭐 빼고 해서 우리가 진짜 실질적으로 얼마가 남았는지 순이익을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딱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는 게 있어.
부채?
아니, 영업이익.
음.
영업이익.
네.
영업을 통해서 벌어들일 수 있는 잉여 자금이 얼마나 더 들어왔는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전문 회계사들처럼 정확하게 회계 흐름을 다 파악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 세 개, 매출액, 순이익, 영업이익 이 세 개는 우리가 항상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야.
어,
자, 그럼 이 세 개를 체크할 때 중요한 게 뭐겠어? 그래, 모를 수 있어.
<laughs> 아니, 정적 너무 웃기다.
그래. 어? 세 개를 볼 때 뭘 봐야 되냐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이것만 보면 안 돼. 뭘 봐야 되느냐? 일신 또 일신이란 말을 생각을 해야 돼. 일신 또 일신이 뭐야?
네?
일신 또 일신, 일신 또 일신 해야 된다라는 말을 니들은 안 쓰냐? 그래, 그럴 수 있어. 일신 또 일신이라는 말은 한글로 풀이하자면 뭐냐면 매일 새롭게 달라지다라는 뜻이야.
아, 아, 아.
어, 네.
일, 날일, 신, 새로울 신, 일신, 매일 달라진다.
네. 네.
이 말이 뭐냐면 전분기보다는 나은 기업 환경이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음,
어제보다 오늘 더.
그렇지.
어,
어?
오늘보다 내일 더.
그러니까 우리가 1년을 놓고 보자 그런다면 총 4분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자, 1년이 12개월이지.
네.
그러면 4로 나누면 3개월마다 한 번씩 분기가 이루어지는 거야.
네.
그걸 우리는 증권시장에서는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라고 하는 거야. 분기마다 3개월간의 실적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분기 결산을 해가지고 공시를 해야 돼.
음, 음, 음,
공시라는 건 뭐냐? 나뿐만이, 우리 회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를 하는 거야. 우리가 3개월 동안 이만큼 벌어들였어요. 공개를 하는 거야. 그걸 공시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실적을 보는 거야. 그래서 전에 분기보다 더 돈을 많이 벌어들였는지, 그 다음에 또 그걸 보면 또 뭘 봐야 돼? 올해 지금 12월이지. 작년 12월에는 얼마를 벌어들였는데 올해 12월은 또 얼마를 벌어들였는지를 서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야.
음.
분기별로 올해 뭐 1월부터 3월, 4월부터 6월 이렇게 분기별 실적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것도 있지만 같은 해 동기 작년 대비해서 얼마만큼 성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또 보는 거야. 이해가?
네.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 자료를 찾아보게 되면 그런 걸 봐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러한 실적들이 방금 말했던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들이 점점 점점 더 좋아지는 기업들을 찾아야 될 거야. 나빠지는 기업을 찾아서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좋은 기업을 싸게 사는데 목적이 있잖아. 자, 그러한 의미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틀은 내가 어떻게 봤어 지금? 우리 대전제로 지금 위에 맨 위에 깔아져 있는 게 뭐야? 내가 무슨 바보들을 앉혀놓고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차분하게 설명을 해주고 내가 이렇게 천천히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하는데 뭐 질문을 하게 되면 용재야 뭔 소리 하고 있니? 혼자서 뭐 하고 있니?
<clears throat> 자문자답하세요. <laughs>
맨 위에 지금 업종이 뭐야 우리가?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는 내가 진짜 얘기했었고 지금 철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철강.
어?
거잖아.
철강, 언제 철강으로 넘어갔어? <laughs>
자, 맨 위에 철강주가 이렇게 있는 거고, 이 철강주를 지금 우리는 옆에다가 뭐라고 부제를 달아놨어? 좋은 주식인데 싼 가격이 있는 종목을 우리는 철강주로 지금 집어놓은 거야. 철강주를 노리고 있는 이유가 뭐야 지금? 어?
제가 집중하면 돼.
집중을 하라.
<laughs> 잠깐만요.
반도체가 지금 왜 가격이 오른다 그랬어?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지는데 공급이 안 된다고 했지.
네.
음, 음, 음.
근데 반도체는 이미 많이 올랐잖아.
네.
그러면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또 다른 업종군을 찾아본 거야.
네.
아직은 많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군들을.
음,
근데 그게 바로 철강주라는 거야.
네.
음, 음,
가장 대전제는 뭐냐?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지금 못 받쳐줘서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가격이 올라진다는 건 결국 뭐야? 기업의 재무구조가 나아진다는 거겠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네.
이해가?
네.
자, 그럼 우리가 대전제가 철강주가 이렇게 있고, 철강주 옆에 부제로 좋은 주식인데 싼 종목이라고 이렇게 붙여놓는 거야.
음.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철강주를 골랐어. 그러면 철강주 밑에 있는데 이제 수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겠지. 철강주의 모든 종목들을 너희들이 다 보면 좋겠지만 너희들은 이제 주식을 하는 주린이들이잖아. 그러니까 철강주에 속해 있는 모든 종목들을 다 컨택을 할 수가 없어. 그 10개에 대해서만 조사를 한번 해보는 거지.
또 찾아요?
그러면 또 그럼 찾아야지.
<laughs> 자꾸 찾아.
그럼 안 찾냐?
와, 언제 돈 벌어요?
너 좋은 남자, 네 남자친구 고를 때 아무 남자나 만나?
네. 아유, 신중해야죠.
아니지. 이놈도 만나보고 저놈도 만나보고 수많은 남자들을 만나봐서 아, 이놈은 이렇더라 저놈은 저렇더라 평가 내려 안 내려?
내리죠.
똑같은 거란 말이야. 주식도. 주식이 종목이 그렇게 많은데 그 중에서 그냥 하나 골라 잡아서 그냥 네 소중한 돈을 갖다 묻어놓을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너희들이 한 10개를 종목을 뽑아. 그러면 종목들이 쫙 나올 거잖아.
네.
그러면 종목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차트나 이런 건 일단 신경 쓰지 마. 너희들은 그런 것까지 다 볼 수가 없단 말이야. 우리가 종목을 딱 보게 되면 너희들은 지금 종목에 대해서 그거를 다 판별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만 보고 가자는 거야. 하나만. 주식을 볼 때 수많은 조건들을 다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너희들은 지금 다 수많은 조건들을 체크할 수가 없으니 하나만 딱 보고 가는 거야.
음.
이 하나는 뭐냐? 작년보다 올해 돈을 많이 벌었냐 안 벌었냐만 체크를 한번 해보라는 거야.
회사가?
회사가.
음,
근데 그거 재무제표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건 보지 말고 뭐만 보라 그랬어.
매출액?
회사.
회사 매출액, 순이익, 영업이익만 보라는 거야.
네.
너 핸드폰 지금 들어가 봐.
저 팔았어요.
뭐 동아쏘시오?
네.
잘했어. 팔아.
어? 동아 그 뭐지? 우리 어제 가을씨 손절한 거?
동아쏘시오홀딩스.
어어어 그거 봤어요 혹시?
알아. 아니, 아니.
아, 보면 알아요. 그
왜? 아. 잠깐. 아, 진짜 하루만 더 있다 팔 걸.
빨리 들어가 봐.
그래요?
자, 봐봐. 내가 보는 거 알려줄게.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종목을 본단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뭐 동국제강이라고 있어. 이것도 철강주거든?
알죠, 알죠.
안다고?
네.
동국제강을 이렇게 들어가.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보게 되면 여기 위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나와 있잖아. 호가, 시간별, 거래원, 차트, 종목 시황, 일자별. 너 지금 이걸 가르쳐주는 거야, 내가. 네가 종목 10개를 뽑아서 이 종목이, 이 회사가 작년보다 나아졌는지 안 나아졌는지 지금 매출액 순이익 이걸 보는 방법을 내가 알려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이걸 배워서 해갖고 오라고. 여기 보게 되면 재무정보라고 나와 안 나와?
재무정보.
재무정보를 눌러봐, 딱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재무정보를 하면 나오지.
네.
그럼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자, 그럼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연도별로.
연도별로 나오잖아.
음, 음.
그러면 이걸 봐봐. 자, 예를 들어서 보면 2002년 12월 있지.
네.
이거는 2020년 12월, 그러니까 2020년 1월부터 12월까지 나와 있는 거야.
네. 네.
매출액이 얼마나 지금 되어 있어? 5206이라 되어 있지.
네.
근데 자, 올해는 봐봐. 2021년 9월인데 51208이야.
떨어졌어요.
그렇게 판단을 하면 안 되지.
어.
왜냐, 아직 이거는 9월 달까지밖에 반영이 안 된 거잖아.
음.
10월, 11월, 11월 반영이 안 된 거잖아.
음.
그러면 벌써 9월 체크 한 게 벌써 작년만큼 벌었다는 거야. 그럼 올해는 더 벌겠어, 안 벌겠어?
음. 아, 그러네요.
이해 가지?
네.
이게 내 위에 날짜를 보라고. 그래서 여기에 차분하게 여기 평가가 되어 있잖아. 전년 동기 대비 33.80%가 더 나왔다는 거잖아.
음.
매출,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하고 다 나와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보란 말이야, 이걸 보면서. 그러면서 아, 이 회사가 작년보다는 돈을 벌고 있구나, 못 벌고 있구나 라고 우리 판단을 하는 거야.
비전이 좋구나 볼 수 있겠네요.
아, 비전이 아니지. 이거는 비전의 문제는, 아우 더워. 이거는 비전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 좋은 주식은 뭐라 그랬어? 비전이 좋은 기업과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기업이 좋다 그랬지.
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비전을 보는 게 아니라 철강주는 돈을 많이 벌고 있나 못 버나 그걸 보고 있는 거야.
돈을 많이 벌고 있나. 음.
자, 그러니까 말해줬어. 간단해. 철강주 10개를 뽑는 거야.
네.
그래서 10개를 찾아서 뭐만 봐라?
매출.
매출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많이 올라갔는지 올라왔는지만 일단 너희들이 거기까지만 찾아갖고 오라는 거야.
네.
네.
날로 방송을 해갖고 찍어갖고 먹을 생각하지 말고 너희들이 지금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 많은 재무제표 중에서 재무제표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기업들 너희들이 찾은 거야.
네.
거기가 1단계야, 1단계. 이제 그걸 하게 되면 나는 그 다음으로 뭘 할 거냐. 예를 들어서 10개를 너희들이 찾아온 것 중에서 재무제표가 5개가 좋아졌어. 그럼 이 5개의 종목은 일단 재무제표는 통과가 된 기업이잖아.
네. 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거야. 그 다음 단계는 뭐가 될 거냐? 이제 차트를 보는 거야.
차트.
음, 네.
차트를 보는 거야. 한마디로 우리는 이제 차트를 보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저평가에 되어 있는 기업을 거기서 찾아내는 과정을 이제 또 가르쳐 줄 거야.
음,
재무제표와 외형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이제 너희들한테 검증을 해서 해주는 거고, 너희들은 그 단계를 통과하는 거지.
어, 갈 길이 머네요.
갈 길이 멀지. 남들 돈을 그러면 뭐 쉽게 버는 줄 알았어? 어?
10화나 찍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머네요.
<laughs> 야, 이거 한 500, 600칸은 돼야
몇 단계까지 있어요?
<laughs> 500회요?
돼. 아, 너 내가 봤을 때는 아마 너 나이 지금 몇 살이지?
Nope.
그래, 아무튼 여기서 딱
삐.
말할 뻔했어.
10년, 여기서 이제 10년 지나잖아.
10년이요?
10년이요?
10년이 지나게 되면
어,
빨리 사야 돼. 빨리 사야 된다니까. 철강주도 올라가고 나서 또 살 거야? 지금 바닥에 있을 때 사야 되니까 빨리 너희들이 사야 된다고. 물론 내가 보는 좋게 보는 철강주들 너희들한테 바로 사 지금 하면 땡이지. 근데 그건 의미가 없다니까. 니들이 공부를 해서 너희들이 찾아온 종목 중에서 같이 공부를 해서 직접 찾아서 매매를 해서 돈을 버는 거를 배워야 된다고.
근데 솔직히 주린이랑 시청자분들은 다 그냥 알려주셔도.
나 그런 게 의미가 없다니까.
<laughs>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면 너희들 또 월급 나갈 건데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거 다 계획 짰어?
네.
아, 그 삼성
아, 삼성전자?
어.
대표님 계획 짜셨어요? 우리 월급 아니 우리 월급 올려주세요.
내 계획을 왜 너희들이 짜냐? 야,
<laughs>
좀 되도 않는 소리는 좀 하지 말고. 자, 두 가지야. 첫 번째, 철강주 중에서 재무제표 좋은 기업들 찾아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월급 받고 너희들이 지출 내역 확 줄여가지고 삼성전자를 몇 주씩 살 수 있는지 해갖고 실질적으로 사라고. 하나하나씩 제가 정말 방송 이거 잘 보시면서 제가 했던 얘기들 잘 기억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정말 이거 하나하나씩 찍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어떻게든 돈을 벌게 되고 올바른 재테크로 갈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하는 거니까 잘 하나씩 따라오시면서 하세요. 올 한 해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뭐 우리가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산지는 않죠. 우리가 뭐 떼돈을 벌려고 사는 것도 아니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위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가족들, 내 엄마 아빠, 내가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들 지키려고 우리가 매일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뿐만이 아니라 이번 연도 2020년도도 다들 각자 자리에서 무탈하게 건강하게 있었다면 그걸로 만족스러운 한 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시다. 뭐 내년은 또 올해보다 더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다들 힘내시고 내년 주식시장은 올해보다 좀 더 나아지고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과 건강이 내년에 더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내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거기까지만. 아, 내가 이거 한 번씩 찍을 때마다 진짜 온 몸에 힘이 다 빠져.
네, 근데 제가 그 대표님 그 뭐지? 꿀팁, 주식 꿀팁 봤거든요?
응.
그 얘기 아직도 안 끝.
아, 나 진짜 너무 하고 싶었어. 왜 이렇게 달라요?
뭐가 달라?
<laughs> 그때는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사람이.
야, 그거는 내가 내 옆에서 누가 있는 게 아니라 나 혼자서 시청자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악을 깨락깨락 쓰면서 할 거냐?
아,
이거는 다르잖아. 너 바로 지금 옆에 있어갖고, 야, 너애가 너한테 잘못 가르쳐줘갖고 네가 주식을 못하게 되면 내 능력을 의심받는 거야.
아, 네네. 아, 이거 표정을 찍어야 되는데.
이해가?
<laughs>
뭐냐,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하고 얘가 점점 주린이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laughs> 점점 성장하는 과정이 나와야 되는데 너희들이 성장하지 못하면 내가 이미지가 어?
저를 바라보는 대표님입니다.
내가 이미지가 깎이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진짜 성심성의껏 공부하고 찍으라고.
왜 이렇게 웃으시면서 말해요? <laughs> 카메라 있으니까 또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네? 참나. 이렇게 봐도.
예능 방송이 아니라고. 이게 사람들이 오야 예능 방송이라고. 너희들이 예능 방송이 아니라고. 정말 진지하고 지금 내가 하나씩 다 가르쳐주는 거라고. 이 못난이들아.
가르쳐.
가르쳐라.